한국인들은 감정적이고 미국 의존적입니다. 이렇게 말했던 이탈리아 출신 NATO 자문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미군 철수를 위협하자 그가 가장 먼저 일어나 한국을 변호했습니다. 펜타곤 협상관 앞에서 이건 협박입니다라고 당당히 맞선 것인데요. 과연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한 아주머니의 국밥 한 그릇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제 이름은 리카르도 알베르토예요. 마흔한 살이고 이탈리아 시칠리아에서 왔어요. 세 달 전 아주 큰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오게 됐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이곳에 오고 싶지 않았어요. 비행기는 시끄럽고 좁았어요. 열네 시간 동안 좌석에 앉아서 이미 본 영화들만 반복해서 봤어요. 비행기가 드디어 착륙했을 때는 너무 피곤하고 짜증이 났어요. 허리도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온몸이 욱신거렸어요. 저는 군사자문관이에요. 그러니까 군인들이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죠. 나토라는 국제기구에서 저를 한국에 있는 미군 부대에 파견했어요. 나토는 여러 나라가 모여서 서로를 도와주는 그런 모임이에요. 이탈리아도 그 회원국이고 미국도 포함돼 있어요. 하지만 저는 솔직히 한국에서 누구를 돕고 싶지 않았어요. 한국은 작고 별로 중요한 나라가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한국 사람들은 감정적이고 미국의 도움이 없이는 아무것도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지금 생각하면 참 어리석은 생각이었지만 그때는 정말 그렇게 믿고 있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렸을 때 공기는 축축하고 끈적했어요. 마치 국을 마시는 것처럼 숨쉬기가 힘들었어요. 제 군복은 금세 몸에 달라붙었고요. 저는 시칠리아의 건조하고 따뜻한 공기가 너무 그리웠어요. 레몬 나무 향기랑 지중해 파도 소리도요. 공항에서는 젊은 미국 병사가 저를 마중 나왔어요. 그 병사는 저를 평택에 있는 캠프 험프리스까지 데려다 줬어요. 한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저는 창밖을 보면서 회색 건물들이 끝없이 늘어서 있는 걸 봤어요. 도로 곳곳에는 낯선 문자들이 적힌 네온사인이 가득했고요. 자동차들은 끊임없이 경적을 울렸고 도시는 붐비고 정신없어 보였어요. 운전하는 병사가 이것저것 말을 걸어줬어요. 건물 이름도 알려주고 맛집이나 놀만한 곳도 소개해줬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면서 듣는 척했지만 사실 마음은 이미 집에 있었어요. 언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만 계속 세고 있었거든요. 기지 안재방은 작지만 깔끔했어요. 침대, 책상, 의자, 작은 옷장이 있었고요. 벽은 하얗고 텅 비어 있었어요. 마치 병원방 같았어요. 저는 천천히 옷을 꺼내 정리했어요. 가족 사진도 책상 위에 올려놨는데 창문 쪽은 보지 않게 뒤돌려뒀어요. 자꾸 보면 괜히 더 그리워질까 봐요.
첫 주는 정말 끔찍했어요. 매일 북한 미사일 관련 회의가 있었고요. 지도랑 차트를 보면서 다른 자문관들의 전쟁 계획을 들어야 했어요. 한국 장교들은 저한테 예의 바르게 대해줬지만 어딘가 차갑고 거리감이 느껴졌어요. 웃긴 했지만 눈은 웃지 않았거든요. 미군 식당에서는 매일 햄버거나 피자를 줬어요. 그 음식들은 마치 종이처럼 맛이 없었어요. 몇 번은 먹어보려 했는데 속이 계속 불편했어요. 결국 단백질 바랑 생수만 먹기 시작했어요. 어머니가 늘 제 입맛이 까다롭다고 하셨는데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이제야 알겠더라고요. 이 주쯤 지나니까 제 모습이 말이 아니었어요. 옷은 헐렁해지고 얼굴은 창백하고 수척해졌어요. 항상 힘이 없었는데 제가 워낙 자존심이 강해서 누구한테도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하지 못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미셸 오도넬 대령님이 저를 부르셨어요. 제 상관이신데 키가 크고 눈빛이 날카로운 분이에요. 머리는 은빛으로 반짝였고요. 대령님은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저를 바라보셨어요. 그러고는 조용히 입을 여셨어요. 목소리는 부드러우면서도 단호했어요. 제가 아파 보인다고 하셨어요. 마지막으로 제대로 된 식사를 언제 했는지 물어보셨고요. 저는 괜찮다고 말했지만 우리 둘 다 그게 거짓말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대령님은 무언가를 종이에 적어서 제게 건네셨어요. 한국어로 쓰인 글자들이랑 간단한 약도가 그려져 있었어요. 병사들이 좋아하는 식당이라면서 한번 가보라고 하셨어요. 그러고 나서 뜻밖의 말을 하셨어요. 이건 명령이에요. 저는 그 종이를 들고 방으로 돌아왔어요. 종이에 적힌 글자들은 마치 작은 그림 같았어요. 무슨 음식을 파는지도 상상이 안 됐어요. 대체 왜 그런 데서 밥을 먹는지 이해가 안 됐죠. 하지만 명령은 명령이잖아요. 저는 종이를 반으로 접어서 주머니에 넣었어요. 다음 날, 저는 새로운 걸 시도해볼 용기를 내야 했어요. 그때는 몰랐어요. 그 작은 종이 한 장이 제 인생 전체를 바꿔놓게 될 거라는 걸요. 다음 날, 저는 손에 한국어가 적힌 종이를 꼭 쥐고 있었어요. 기지 안을 삼십 분쯤 계속 맴돌면서 용기를 내려고 애썼어요. 배는 고프고 꼬르륵 소리가 났지만 한국 음식을 먹는 게 솔직히 무서웠어요. 결국 저는 기지 밖으로 나가서 그 단순한 약도를 따라갔어요. 좁은 골목길을 따라 걸었는데 작은 가게들이 길 양쪽에 줄지어 있었어요. 간판은 전부 한국어로 되어 있어서 하나도 읽을 수가 없었고요. 할머니들은 무거운 채소 가방을 들고 있었고 아이들은 가게 사이를 뛰어다니면서 소리치고 웃고 있었어요. 향기도 강하고 익숙하지 않았어요. 한 십 분쯤 걸었을 때쯤 드디어 식당을 찾았어요. 간판에는 빨간 글씨로 마미순대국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 아래에 작게 영어로 Mom's Sundae Soup이라고 쓰여 있었고요. 저는 순대국이 뭔지 전혀 몰랐어요. 미국에서는 선데이라고 하면 초콜릿 시럽을 얹은 아이스크림이잖아요. 근데 여긴 전혀 아이스크림 가게처럼 안 생겼더라고요. 식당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어요. 창문 너머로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그릇들이 보였고 한국 사람들이 작은 탁자에 앉아서 금속 젓가락으로 음식을 먹고 있었어요. 다들 편안하고 행복해 보였는데 저는 마치 외계에서 온 사람 같았어요. 문 손잡이에 손을 세 번이나 갖다 댔다가 뺐다가 했어요. 그러다가 겨우 문을 열었어요. 제가 들어서자 작은 종이 딸랑하고 울렸고 식당 안에 있던 사람들이 전부 말을 멈추고 저를 쳐다봤어요. 진심으로 도망치고 싶었어요. 그때 그녀가 보였어요. 오십 살쯤 되어 보이는 여성이 제 쪽으로 다가오셨어요. 눈빛이 참 따뜻했고 앞치마엔 음식 얼룩이 묻어 있었어요. 머리는 단정하게 하나로 묶으셨고요. 저를 보면서 꼭 오래전 잃어버렸던 아들을 만난 것처럼 환하게 웃으셨어요. 그분은 한국어로 말씀하셨는데 목소리가 참 따뜻하고 다정했어요. 창가 쪽에 있는 작은 테이블을 손으로 가리키셨어요. 무슨 말씀인지는 못 알아들었지만 앉으라는 뜻인 건 알겠더라고요. 다리가 후들거리긴 했지만 저는 조심스럽게 테이블로 걸어갔어요. 그분은 금속 그릇에 담긴 어두운 국을 가져다 주셨어요. 국 안에는 소시지처럼 생긴 게 있었는데 색깔은 짙은 빨강에 질감도 특이했어요. 전 그걸 보자마자 겁이 덜컥 났어요. 이건 음식이 아니라 뭔가 무서운 것 같았어요. 그분은 제 테이블 옆에 서서 기대 가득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셨어요. 그러다 영어로 말을 걸어주셨어요. 발음은 좀 서툴렀지만 저한테 열심히 다가오려고 하시는 게 느껴졌어요. 미국 사람이냐고 물어보셨어요. 저는 이탈리아에서 왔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그분 얼굴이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환하게 빛났어요. 두 손을 딱 치면서 피자, 스파게티 라고 하셨고 포크로 면을 돌리는 흉내도 내셨어요. 우리가 서로 아는 음식으로 연결해 보려는 모습이 참 인상 깊었어요. 그러고는 제 앞에 있는 국을 가리키셨어요. 손으로 먹는 시늉을 하시면서 이거 한국 피자 같아요 라고 하셨어요. 저는 웃음이 나올 뻔했어요. 이 어두운 국물이랑 알 수 없는 고기는 아무리 봐도 피자 같진 않았지만 그분의 열정이 너무 귀엽고 따뜻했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금속 숟가락을 들었어요. 국에서는 깊고 진한 향이 났어요. 아마 오랫동안 끓인 것 같았어요. 아주 조금 떠서 한 모금 마셔봤어요.
국물은 뜨겁고 진한 맛이 났는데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것들과는 전혀 다른 맛이었어요. 고기는 쫄깃했고 질감이 익숙하지 않아 약간 불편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첫 숟가락을 삼키자마자 몸 전체에 따뜻함이 퍼졌어요. 단순히 국이 뜨거워서가 아니라 뭔가 더 깊은 이유 때문이었어요. 그분이 제 반응을 정말 정성스럽게 지켜보고 계셨거든요. 자기가 만든 음식을 제가 좋아하길 바라시고 제가 이곳에서 편하게 느끼길 바라시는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졌어요. 그래서 저는 한 숟갈 더 떴어요. 그리고 또 한 숟갈. 먹을수록 훨씬 편해졌어요. 처음엔 낯설기만 했던 맛이 점점 익숙해졌고요. 고기도 더 이상 무섭지 않았어요. 그냥 다른 것뿐이었고 다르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니더라고요. 그분이 제게 물으셨어요. 맛있어요? 라고요. 저는 정직하면서도 예의 있게 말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탈리아 음식이랑은 다르지만 따뜻하고 든든하다고 했어요. 그분은 마치 세상에서 가장 큰 칭찬을 들은 사람처럼 활짝 웃으셨어요. 식사를 다 마치고 나니까 몇 주 만에 처음으로 기분이 좋아졌어요. 배도 든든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누군가가 저를 진심으로 챙겨줬다는 느낌이었어요. 이름도 모르는 이 한국 아주머니가 마치 가족처럼 저에게 밥을 차려주셨어요. 제가 계산을 하고 식당을 나섰을 때 걸어오는 길과는 완전히 다른 마음이었어요. 기지로 돌아가는 길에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 중요한 경계를 넘은 것 같다고요. 이제는 밖에서 한국을 구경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안으로 한 발 내디딘 사람이 된 거예요. 그리고 그 한 입은 친절이라는 맛이었어요. 김 여사님 식당에 처음 갔던 날로부터 벌써 여섯 달이 지났어요. 그동안 저도 참 많이 변했어요. 매일 일이 끝난 뒤엔 평택 거리를 걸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가게 주인분들이 저를 알아보기 시작하셨어요. 길을 지나가면 고개를 끄덕이거나 웃으면서 인사해 주시기도 했고요. 어떤 분들은 영어로 말을 걸어보시기도 했어요. 그 한국 여성의 이름이 김 여사님이라는 것도 알게 됐어요. 그분도 제 이름을 기억해 주셨어요. 제가 식당 문을 열고 들어설 때마다 환한 미소로 반겨주시면서 간단한 영어로 일은 잘 되냐고 물어보셨어요. 저는 그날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면서 따뜻한 국밥을 먹곤 했어요. 그렇게 조금씩 한국어 단어도 익히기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집. 그런데 가장 큰 변화는 어느 날 한국군 장교들과 함께한 회의에서 일어났어요. 그 자리에서 저는 정민석 국방정책국장님과 마주 앉았어요. 그분은 정말 똑똑하신 분이었고 영어도 완벽하게 하셨어요. 회의 때마다 날카롭고도 깊이 있는 질문을 하시곤 했어요.
그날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그날은 평소보다 더 어려운 질문을 하셨어요. 미국 군대가 한국에 주둔하는 것에 대해 제가 정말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으셨어요. 그게 진짜로 필요한 건지 아니면 단지 미국에게 편한 거라 그런 건지 말이에요. 저는 늘 공식적인 답변만 하도록 훈련받았거든요. 미국은 한국을 보호한다. 한국은 미국의 도움이 필요하다. 한국은 미국 없이는 살아남기 어렵다. 이런 말들이요. 늘 그렇게 말해야 한다고 배웠어요. 하지만 그날 정 국장님의 똑바로 마주치는 눈빛을 보면서 이건 단순히 겉으로만 듣고 싶은 말이 아니라는 걸 느꼈어요. 정말 제가 믿는 게 무엇인지 알고 싶어 하시는 거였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제 생각은 그동안 조금씩 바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말했어요. 진짜 동맹이라면 서로에게 이익이 되어야 한다고요. 진정한 우정은 일방적으로 돕는 게 아니라 서로 돕는 거라고요. 그리고 한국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한 나라라고 말씀드렸어요. 제 말을 듣고 회의실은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맞은편에 앉아있던 오도넬 대령님의 시선이 저를 향해 있는 게 느껴졌어요. 제가 방금까지 믿어야 한다고 배운 것들과는 다른 말을 한 거였거든요. 그런데도 이상하게 그 말이 맞는 것 같았어요. 마음속 깊이요. 그날 저녁, 저는 기지 식당에서 저녁을 먹고 있었어요. 음식은 여전히 별로였어요. 마른 햄버거에 축축한 감자튀김 뿐이었거든요. 젓가락 대신 포크로 음식만 접시 위에서 이리저리 옮기고 있었어요. 그때 한 젊은 병사가 제 테이블로 다가왔어요. 이름은 에런 브래들리였고 스물일곱 살이래요. 미국 조지아주 출신이고요. 늘 웃는 얼굴에 누구한테나 친절한 친구였어요. 자리에 같이 앉아도 되냐고 해서 저는 그러라고 했어요. 에런은 자기가 한국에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이야기해줬어요. 태권도를 배우고 있다고 했고 한국 친구들도 생겨서 종종 집에 초대받아 밥도 먹는다고 했어요. 심지어는 한글도 조금씩 읽기 시작했대요. 그 얘기를 듣는데 괜히 좀 부끄러웠어요. 이 젊은 병사는 저보다 훨씬 더 적극적으로 한국 문화를 받아들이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에런이 한 말이 마음에 오래 남았어요. 미국에서는 피부색 때문에 먼저 판단받을 때가 많았는데 한국에선 사람 자체에 대해 더 궁금해하고 그의 꿈이나 가족에 대해 물어봐 준다고 했어요. 여기선 자신을 존중해주고 따뜻하게 대해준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듣고 나서 저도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됐어요. 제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 아무것도 모르면서 나라 전체를 판단했잖아요.
그리고 참 많은 걸 잘못 알고 있었단 걸 깨달았어요. 그 다음 주 큰 변화가 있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뉴스에 나와서 한국은 미국 보호를 받으려면 훨씬 더 많은 돈을 내야 한다고 했어요. 만약 그걸 거절하면 모든 미군을 철수할 수도 있다고 말했어요. 그 뉴스를 저는 김 여사님 식당에서 보고 있었어요. 늘 먹던 국밥을 먹고 있었는데 자막으로 번역된 내용이 화면에 떴어요. 김 여사님 얼굴이 갑자기 창백해졌고 식당 안에 있던 손님들도 조용히 속삭이기 시작했어요. 구석에 앉아있던 할아버지는 고개를 천천히 저으셨고요. 김 여사님이 저를 보시더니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물어보셨어요. 이제 제가 이탈리아로 돌아가야 하는 거냐고요. 그 목소리가 참 작고 슬펐어요. 저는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랐어요. 여섯 달 전이었다면 그런 말 들으면 기뻤을 거예요. 하루하루 고향에 돌아갈 날만 기다렸으니까요. 그런데 이제는 떠난다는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꽉 막히고 아팠어요. 그래서 김 여사님께 말했어요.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요. 아마 떠나야 할지도 모른다고요. 외국 병사들 전부 다 나가야 할 수도 있다고 했어요. 김 여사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지만 그 미소는 전과 달랐어요. 이미 저와의 작별을 준비하시는 표정처럼 보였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이 오지 않았어요. 기지 안을 걷다가 멀리 평택 시내의 불빛을 바라봤어요. 에런이 했던 존중과 우정에 대한 말을 떠올렸고 김 여사님의 걱정스러운 얼굴도 떠올랐어요. 그리고 정 국장님의 진짜 동맹에 대한 질문도요. 어느새인지 모르게 한국은 더 이상 벌을 받는 느낌의 장소가 아니었어요. 점점 이곳이 제가 있어야 할 곳처럼 느껴졌어요. 이제 떠난다는 생각은 뭔가 소중한 걸 잃는 느낌이었어요. 한국에 온 이후 처음으로 저는 제 마음을 솔직히 인정했어요. 떠나고 싶지 않다고요. 이곳이 저에게 중요한 의미가 생긴 거예요. 이곳 사람들이 제게 중요한 사람들이 된 거예요. 하지만 머무르고 싶은 마음과 실제로 머물 수 있는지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였어요. 머지않아 저는 한국에서의 시간 중 가장 큰 시험을 마주하게 될 거예요. 어느 날 아침 아주 이른 시간에 제 휴대폰이 요란하게 울렸어요. 전화를 건 사람은 오도넬 대령님이셨어요. 목소리가 단호하고 긴급했어요. 짐을 지금 당장 싸라고 하셨어요. 서울에서 열리는 중요한 회의에 참석해야 한다고 하셨거든요. 주제는 군사방위와 돈에 관한 거였어요. 이번 임무는 간단하지만 솔직히 너무 불편했어요. 미국 워싱턴 펜타곤에서 온 카렌 월리스라는 여성을 지원하는 게 제 역할이었어요. 그분은 한국 정부를 상대로 협상을 하러 오신 분인데 저는 그 협상에서 한국이 훨씬 더 많은 돈을 내도록 압박하는 역할을 맡았어요. 만약 한국이 거절하면 모든 미군을 철수할 수 있다고 위협하라고까지 지시받았어요. 저는 군복을 접어 가방에 넣으면서 속이 울렁거렸어요.
이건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자꾸 들었어요. 저한테 친구처럼 다가와 준 사람들에게 위협을 가하라는 건 도저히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하지만 저는 군인이니까 명령을 따라야 했어요. 회의는 서울에 있는 아주 고급스러운 건물에서 열렸어요. 회의실엔 반짝이는 나무 테이블과 값비싸 보이는 의자들이 있었고 전반적인 분위기 자체가 사람을 위축되게 만들 정도였어요. 카렌 월리스는 정민석 국장님과 마주 앉아 계셨는데 마치 진지한 포커 게임을 하는 사람들 같았어요. 카렌은 아주 차가운 비즈니스적인 어조로 말을 시작했어요. 한국이 미국의 방위비를 충분히 지불하지 않고 있다고 했고 현재 내는 금액의 세 배를 요구했어요. 그 말은 요청이 아니라 거의 협박처럼 들렸어요. 정 국장님은 그녀의 말을 조용히 하지만 아주 집중해서 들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낮지만 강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만약 미국이 정말 떠나겠다면 한국은 스스로를 지켜야 할 것이라고요. 심지어 미국이 떠나게 되면 한국이 핵무기를 개발할 필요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하셨어요. 회의실 안의 공기가 갑자기 무거워졌어요. 저는 원래 카렌 월리스를 지지하는 입장에서 추가 압박을 가해야 했어요. 왜 한국이 미국 병력을 필요로 하는지, 왜 미국이 요구하는 대로 돈을 내야 하는지를 설명해야 했거든요. 그런데 도저히 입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자꾸만 김 여사님의 걱정스러운 얼굴이 떠올랐고 에런이 한국 문화를 얼마나 즐기고 있는지도 생각났어요. 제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 가졌던 그 오만한 생각들이 얼마나 틀렸는지도요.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회의실 문이 열리더니 군인들이 줄줄이 들어왔어요. 제일 먼저 들어온 건 에런 브래들리였어요. 정복을 입고 있었지만 눈빛은 아주 결의에 차 있었어요. 그 뒤로는 기지에서 알고 지내던 캐나다 의무장교 지나 헤일리 중위도 보였어요. 또 다른 병사들도 함께였고요. 그들은 손에 서명된 종이들을 들고 있었어요. 많은 병사들이 서명한 탄원서였어요. 에런은 카렌 월리스가 아니라 정 국장님을 향해 직접 말했어요. 지금 벌어지고 있는 위협에 병사들이 동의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한국은 자신들의 집처럼 느껴진다고요. 그래서 떠나고 싶지 않다고 말했어요. 그 말투는 정중했지만 분명했어요. 그 다음엔 헤일리 중위가 앞으로 나섰어요. 눈에 눈물이 고여있는 게 보였어요. 자신은 한국 남성과 약혼 중이라고 했고 한국의 전통과 언어를 배우고 있다고 말했어요. 그런 자신이 사랑하게 된 사람들과 문화를 어떻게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버릴 수 있냐고 물었어요. 이제는 가족처럼 느껴지는 사람들을요. 그 순간 회의실 안의 모든 시선이 제게 쏠렸어요. 저는 전략 자문관이었고 미국 측 주장을 뒷받침하는 전문가 역할이었거든요.
다들 제가 무슨 말을 할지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다리는 떨렸지만 목소리는 담담했어요. 저는 먼저 제가 미국인이 아니라 이탈리아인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한국에서 지내는 동안 많은 걸 배웠다고 말씀드렸어요. 진짜 국가 간 우정은 돈이나 협박이 아니라 서로를 아끼는 마음에서 시작된다고 했어요. 에런이 한국 사범님께 태권도를 배우고 있다는 얘기도 했고, 헤일리 중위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삶을 만들고 있다는 얘기도 했어요. 김 여사님이 매일 저한테 오늘 하루 어땠냐고 물어봐 주시는 것도 가족 같은 따뜻함이었다고 말했어요. 그러고 나서 저는 카렌 월리스를 정면으로 바라봤어요. 그리고 지금 하시려는 건 외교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그건 그냥 협박이고 협박은 누가 하든 옳지 않다고요. 회의실 안은 갑자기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기도 했고 어떤 사람은 화난 얼굴이었고 또 어떤 사람은 놀란 눈빛이었어요. 하지만 정 국장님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마치 누군가 그런 말을 해주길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처럼요. 그분은 조용하지만 분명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이게 진짜 국가 간 우정이라고요. 반드시 해야 해서가 아니라 진심으로 함께하고 싶어서 옆에 서주는 것이라고요. 그날 회의에서 공식적으로 합의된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하지만 분명히 무언가가 바뀌었어요. 미군 철수에 대한 위협은 슬그머니 사라졌고 카렌 월리스는 미국으로 돌아갔어요. 병사들은 영웅처럼 기지로 복귀했고요. 그날 저녁 저는 천천히 피곤한 걸음으로 김 여사님 식당으로 돌아갔어요. 제가 했던 말들 때문에 앞으로 제 커리어가 어떻게 될지는 전혀 예상할 수 없었어요. 명령을 어겼다고 심각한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었죠. 하지만 식당 문을 여는 순간 김 여사님이 제일 환한 웃음으로 절 기다리고 계셨어요. 늘 그렇듯 국밥 한 그릇을 따끈하게 준비해 두셨고요. 저한테 조심스럽게 물으셨어요. 이제 떠나는 거예요? 아니면 남는 거예요? 저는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저 남아요. 국밥을 한 숟갈 떠먹는 순간 중요한 걸 깨달았어요. 고향은 꼭 태어난 곳만이 아니더라고요. 가끔은 나를 사랑해주는 곳이 고향이 될 수도 있어요. 처음 한국에 왔을 땐 편견과 분노로 가득 찬 이방인이었어요. 그런데 이곳은 저에게 친절과 존중, 그리고 진짜 소속감이 뭔지 가르쳐줬어요. 김 여사님의 국밥은 그날따라 유난히 따뜻했어요. 환영받는 맛이었고, 우정의 맛이었고, 고향의 맛이었어요. 저는 같은 자리로 돌아왔지만 이제는 여덟 달 전 비행기에서 내렸던 그 사람이 아니었어요. 저는 배웠어요. 진짜 용기는 때론 옳은 걸 위해 맞서는 데 있다는 걸요. 그리고 가장 소중한 고향은 내가 지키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곳이라는 것도요. 잘 들으셨나요? 세상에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감동힐링 사연은 해외에서 전해지는 감동적인 사연들을 소개하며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 위로와 희망, 그리고 하루의 힐링을 선물해드립니다. 조그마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큰 힘이 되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